그냥 머리 말릴 때 그냥 뒤로 털어서 말리면 되거든요.
뒤로 털어서 말리고 있어요.
젖었을 때보다 이제 이렇게 털어서 말렸을 때 컬감이 좀 자연스럽거든요. 이렇게 머리 다 말리고 나서 왁스 바르기는 되게 쉬워요. 그냥
왁스 바릅니다 이제.
이거 왁스는 브리티시엠의 요거 어반 매트 클레이라는 왁스 있는데 요거는 좀 하드한 타입이거든요.
이제서야 바르.
그래서 약간 거친 질감을 낼 때 좀 좋아요.
아,
윤기감은 조금 적어서 이제 약간 포마드 스타일 같은 거 할 때 윤기감이 너무 많고 이러면 좀 느끼해 보일 수 있으니까
음, 아,
약간 오늘은 샤프한 느낌으로 할 거니까 매트한 왁스를 전체적으로 그냥 넘기듯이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. 넘기듯이 발라주시면 돼요.
음, 깔끔한데?
뭔가 좀 더 거친 느낌이 나고 싶다 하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좀 가닥가닥 텍스처를 좀 주면 돼요.
아,
그리고 네일 스타일링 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가 뜨면 안 되거든요. 지금 컬이 걸려 있어가지고 여기가 좀 뜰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왁스 발랐을 때 여기 좀 눌러줘야 돼요. 넘기면서 약간 눌러주는 느낌으로 이렇게.
음.
네, 수고했습니다.